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여기저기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조기 은퇴를 하고 파이어족이 됐다, 이런 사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영상을 통해서 평범한 직장인이 절약과 투자를 통해서 조기 은퇴하거나 또 고등학교 선생님이 투자를 통해서 조기 은퇴한 그런 사례가 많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이제 부유한 칼럼에서 소개한 이 브라우닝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브라우닝 부부가 조기 은퇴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투자 수익으로 생활하는 데 필요한 금액을 계산하는 거였습니다. 이들이 사용했던 방법은 연간 내가 쓸 비용 곱하기 25, 이 금액이 바로 경제적 자유에 필요한 돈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쉽게 유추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4% 법칙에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살고 있으면서 그 지역에서 1년간 생활비를 계산해 보니 1억 정도가 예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모아야 하는 금액이 25억이 되는 것이죠. 만약에 1년에 2천만 원만 내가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다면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필요한 금액은 5억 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기 은퇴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면 은퇴 후 지낼 지역에서의 생활비를 계산해라 라는 조언을 했습니다. 이 부부는 40세에 조기 은퇴하려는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을 세워서 실행을 하다 보니 더 많은 돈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 밖에서 벌어들이는 모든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는데요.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서 물건을 팔기도 하고 우버라는 걸 통해서 자동차 공유해서 운전하는 거죠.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집을 임대하기도 하고 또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등 여러 가지 돈을 벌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투자금을 모았다고 합니다. 특히 폐허가 된 부동산을 사서 직접 내부를 수리한 후에 그곳에 살면서 일부는 임대를 주고 일부는 본인들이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서 부동산을 매각하는 방식으로 투자 자금을 모았다고 합니다. 월 소득의 30%는 쓰고 70%는 모두 투자를 할 수 있었다고 해요.
이들이 투자했던 종목들 중에서 가장 많은 포트폴리오를 차지한 것은 VTI라는 ETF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S&P500 ETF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들이 이 투자 종목을 60% 이상 이렇게 유지했던 이유는 너무 많은 생각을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투자 방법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2019년에 드디어 목표 금액 달성을 하고 파이어족이 됐는데요. 그 이후에는 포르투갈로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 포르투갈에 살면서 한 달에 200만 원의 생활비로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었다고 해요. 이 부부가 이러한 성공을 거두게 된 계기는 어떤 일관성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자신들이 경제적 자유를 해내야 되겠다라는 그 신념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렇게 자금을 모으고 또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서 투자 자금에 투입을 하는, 그리고 평소에는 절약을 하는, 말하자면 세 가지 전략을 쓴 겁니다. 직업이나 부업을 통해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하고, 그 다음에 ETF 같은 전체 시장에 추종하는 ETF 투자를 하고, 동시에 절약을 하는 이 세 가지 전략을 통해서 파이어족이 달성됐다고 해요. 제가 가끔 부수입을 좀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는 이야기도 말씀드린 적이 있고, 그리고 최고의 노후 준비는 그 직업을 갖는 것, 말하자면 계속해서 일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그리고 클래스 U나 그로우 이런 강연 플랫폼을 통해서 강의도 팔고요. 그리고 보고서 같은 거를 만들어서 해피캠퍼스에서 팔기도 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준비하는 것들이 저는 60세, 70세를 대비해서 계속해서 준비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또 제가 참 의미 있는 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마이뉴스에는 이숙자 선생님이 있습니다. 시민 기자이신데요. 내년이면 팔순이 되는 할머니입니다. 딸들은 다 결혼을 했고 남편과 두 분이 살고 있는데요. 딸 친구의 소개로 2년 전부터 시니어 클럽에 나가서 그림 그리는 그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예술단이란 이름으로 붓글씨도 쓰고 작은 그림도 그려주는데요. 한 달에 많으면 한 10일 정도, 하루에는 3시간 정도 이렇게 관광객들 대상으로 해서 가운도 써주고 그림 엽서도 그려주는 그런 일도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날에는 운동도 하고 또 틈나는 대로 글도 쓰면서 오마이뉴스에 글도 올리고 브런치에도 글을 이렇게 올린다고 합니다. 공부도 쉬지 않고 하고 일도 쉬지 않고 하면서 하루도 무료한 날이 없다고 해요. 최근에는 풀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이숙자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참 멋지죠? 2년 동안 시니어 클럽에서 일하면서 꼬박꼬박 27만 원을 받았다고 해요. 이분의 월급이나 다름없는 그런 돈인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주 작은 돈이지만 월급을 번다라는 것이 너무 의미 있게 다가왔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나서 54년 생활을 했지만 남편에게 생활비만 받아서 써왔지 본인이 직접 돈을 벌어본 것은 바로 요 몇 해가 처음이었다고 해요. 처음엔 돈을 버니까 밥도 사고 생활비에도 쓰고 또 옷도 사 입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돈을 쓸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목표를 세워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이에 뭐 옷을 사 입을 일도 없고 또 물건 사는 것도 멈추게 되고 결국은 아무것도 사고 싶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돈 모으는 어떤 재미를 느끼시게 된 거죠. 그러다 어느 날 보니까 통장에 몇백만 원이 모였다고 해요. 때마침 돈을 써야 할 곳이 생겼는데 바로 손자가 대학에 입학해서 미국으로 떠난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오로지 자기 실력으로 공부해서 미국의 좋은 대학에 합격을 했으니까 얼마나 가족들이 기뻐했을까 눈에 선합니다. 이런 와중에 이 이숙자 선생님도 이 손자에게 작은 보탬이 되고자 그동안 모았던 돈을 입금을 해줬다고 합니다. 나이가 80세를 앞둔 할머니이지만 그런 작은 소소한 활동을 통해서 27만 원이라는 월급을 받는 그런 삶을 생각해보니 참 저도 흐뭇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처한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분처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사람이 또 생각을 바꾸고 사고의 관점을 전환하면 평소에 보이지 않던 그런 일들도 보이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본업이든 부업이든 절약을 통해서 돈을 아낀 다음에 그 돈을 안정적인 ETF 투자를 통해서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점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